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차찾기 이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데려온 차량은 바로 제 옆에 있는 현대 싼타페 디엠 모델인데요. 이 차량 익스클루시브 모델이라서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이고 차박과 캠핑에도 안성맞춤인 공간 활용도 일 등인 차량 싼타페 디엠 모델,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과 실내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요. 이천십삼 년 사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고요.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모델의 이륜, 이륜 모델입니다. 칠 인승이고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디엠 차량 외관부터 한번 꼼꼼히 살펴볼게요. 배기량 천구백구십오 씨씨고요. 디젤 모델이고요. 자동 육 단 변속기 하고 있습니다. 백팔십사 마력에 사십일 토크, 연비는 십삼 점 팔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답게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외관 상태 깔끔하죠? 외관 상태 깔끔합니다. 전면부에 전방 센서 이렇게 보이고요. 네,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은 정말 세련되고 멋있는 것 같아요. 후드 쪽에 뭐 돌팀이나 뭐 이런 부분 보이지 않고요. 유리 쪽에도 돌방이나 이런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현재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측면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측면 쪽 깨끗하죠? 네, 측면 쪽 깨끗하고요. 뒤쪽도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뒷공간은 정말 넓죠. 뒷좌석은 폴딩이 되기 때문에요. 앞으로 젖혀지게 되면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걷어봐야겠죠. 걷어내게 되면 뒷좌석의 시트가 좌측 우측 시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거의 쓸 일이 없죠. 그리고 아래쪽에 열게 되면 네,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소화기 들어있고요. 네, 자키라고 하죠. 차량을 들어올리는 용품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선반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여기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탈착을 해서 저기 보이는 부분에 연결을 하고 여기 연, 연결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선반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네, 아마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테이프가 그냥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은 트렁크는 여기까지 확인을 하고요. 다시 원래의 예쁜 모습으로 돌려놓고요. 싼타페 디엠은 뒷모습이, 뒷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엘이디, 엘이디 대로등 정말 멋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 쪽을 보게 돼도 뭐 크게 문콕이나 까짐이나 이런 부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문콕이나 까짐 부분, 리터칭 부분도 크게 찾아볼 수가 없고요. 백밀러 쪽에 시그널 턴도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데이라이트 예쁘게 들어오고요. 라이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단순히 후드만 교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른 부분은 교환된 부분은 없고 후드만 교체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마트 버튼이죠. 스마트 버튼. 네, 도어 트림 상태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 상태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부분도 전동이죠. 전동 시트 이상 없이 요추 부분도 잘 작동을 하고요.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싼타페 로고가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보이고요. 오디오 조작할 수 있는 부분들 왼쪽에 보입니다. 그리고 음성 명령 부분도 보이고요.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 아니고 내비게이션은 따로 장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보이고요. 자, 아래쪽에는 시가잭이 두 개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여기 들어가 있죠. 그리고 기어봉 옆쪽에 보시게 되면 통풍 시트죠. 통풍 시트 좌측과 우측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되어 있습니다.
네, 일발 시동 들어오고요. 아이들 상태에서 알피엠 게이지 떨림 없이 잘 고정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칠백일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시한성 좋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자, 내비게이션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네, 미션 튕김 없이 후진 잘 들어오고요. 네, 미션 튕김 없습니다. 기어 변속 시 미션 튕김 없고요. 네, 깔끔한 대시보드 모습 하고 있어요. 자, 조수석 시트 또한 어디 해짐이나 찢어지거나 뭐 이런 부분 없고요. 담배 상처. 네, 담배 상처 없습니다. 운전석 쪽도 담배 상처 없고요. 전면부 룸미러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필요한 부분들은 다 이렇게 옹기종기 다 잘 모여 있는 것 같아요. 네, 내비게이션도 잘 동작을 하고요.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크게 사람을 많이 태운 것 같지가 않아요. 네, 가죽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벌집 매트가 깔려 있네요. 네, 탑승해서 한번 볼게요. 네, 뒷좌석에 탑승을 했는데요. 이렇게 팔걸이도 있고요. 누르게 되면 컵홀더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등받이가 넘어가요. 등받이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장거리 운전을 했을 때도 편안하게 뒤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앞뒤로 시트가 조절도 되고요. 실내 모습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 열선 시트 그리고 시트 상태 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뒤쪽에서 바라본 앞쪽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깨끗한 상태 하고 있어요. 이른 신조 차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하나 나무랄 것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에 하고 있습니다.
자, 시운전 한번 가볼게요. 네, 지금 싼타페 디엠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악셀을 밟았을 때 약간 묵직하게 나가는 묵직한 그런 맛이 좀 있어요. 팍 치고 나간다기보다는 약간 묵직, 묵직하게 쭉 밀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요. 네, 지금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오르막도 거침없이 올라가 줍니다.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나 이런 부분은 없고요. 한번 브레이크 한번 꾹 밟아보겠습니다. 급가속, 브레이크, 에이비에스 작동해주면서 브레이크 잘 동작하고요. 네, 브레이크 시 핸들이 떨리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방지턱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방지턱도 네, 합, 하부에서 잡소리 올라오는 부분은 없고요. 컨디션은 아주 짱짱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컨디션 좋은 싼타페 디엠 차량 한번 같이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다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소개시켜드리지 못한 차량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